오늘 이 시간에는 이시대에 조화로운 신앙의 사람이 됩시다 이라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합니다. 거룩한 주님의 날, 오늘도 여러분들이 모든 것을 뒤로하고 또 먼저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과 또 온 가족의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애국과 기도의 달 넷째 주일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코로나의 재확산으로 인해서 지치고 힘들어하고 있는 와중에 북한은 개성에 우리가 700여억 원이나 들여준 평화의 상징처럼 여겼던 남북 연락소 이 사무소를 폭파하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듣기로는 지금 북한은 고난의 행군 시절 같은 극심한 경제난으로 인해 엘리트 계층으로부터 온 주민에 이르기까지 불만이 고조되고 있다고 합니다. 북한 김정은은 그들의 불만을 남한의 탓으로 돌리고자 이런 만행을 저지른 것이 아닌가 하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북한 노동신문에 의하면 그들은 남북 연락사무소 폭파는 시작에 불과하다, 이런 말을 하면서 계속해서 고통을 주려는 시도를 하고 있음을 드러내고 있다는 데에 우리를 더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6.25 날이 6.25 전쟁이 일어난 지 만 70년이 되는 날입니다. 정말 70년 전 그날 동족상잔의 끔찍한 비극이 시작되던 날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이 우리를 불안하게 하지만 성도는 이런 때일수록 더욱 주님께 인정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선한 싸움을 싸우며 달려갈 길을 향해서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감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우리 찬송 우리 합시다. 반주가 안 나와서 계속 가사 불러줄 거예요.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에 주님여 날 도와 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외치는 이 소리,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성령의 감동으로 어려운 환경에서도 성도가 추구해야 할 조화로운 신앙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사랑하라는 권면입니다. 이 말씀만 들을 때는 참으로 평화로운 느낌이 듭니다. 이웃을 대할 때 서로 용서하고 긍휼을 베풀면서 사랑하며 살라고 권면하면서 사랑은 모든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13장 8절 9절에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이렇게 여러분 평화로운 느낌으로 말씀을 하다가 갑자기 이번에는 전투적 느낌으로 또 한 가지 권면을 합니다.
자다가 깰 때가 되었으니 정신 차리고 빛의 갑옷을 입고 살라고 합니다. 11절 12절 말씀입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빛은 평화의 느낌인데 갑옷은 전투적 이미지입니다. 상반된 느낌의 빛의 갑옷을 입으라는 말씀은 성도들이 갖춰야 할 신앙의 조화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대비된 느낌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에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의 이 말씀 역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신앙의 두 가지 측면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뱀과 비둘기는 전혀 다른 성품의 짐승입니다. 이런 말씀을 하신 주님의 의도가 궁금합니다. 이것은 간교한 뱀을 닮으라는 것이 아니라 신앙인은 한편으로는 마귀의 계교를 물리칠 수 있는 뱀같이 예리하고 지혜로운 판단력을 지녀야 할 뿐만 아니라 또 한편으로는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깨끗함을 유지해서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이 어느 한 면으로 치우치게 되면 부조화로 인해 결국은 멸망으로 빠져들어갈 수 있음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순결하고 깨끗하기는 한데 분별력이 부족하고 지혜로운 판단력을 갖지 못할 때 마귀에게 속아 이단에 넘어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20세기 유명한 설교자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목회자의 조화로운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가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는 사자가 되십시오. 그러나 강단에서 내려온 후에는 양이 되십시오. 한 영혼을 한없이 사랑하십시오. 그러나 그 영혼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때는 한없이 가혹하십시오.
여러분, 그렇습니다. 목회자 역시도 양과 사자의 양면성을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강단에서는 불같이 방망이같이 지옥을 흔드는 말씀의 선포자가 되어야 하지만 강단에서 내려오면 온유하고 겸손한 양의 모습이 또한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목회자의 조화로운 신앙의 모습입니다. 마귀와 싸울 때는 여러분 호령하고 하나님의 십자군으로 선봉장이 되어야 하지만 그러나 다른 한면에서는 한 영혼을 놓고 불쌍히 여기며 눈물 짓는 긍휼의 기도자가 되어야 말세에 승리하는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도 사랑과 공의로 양면성의 조화를 갖추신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율법으로 우리를 때려치시고 엄하게 하시지만 십자가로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하시면서 구원을 당신이 이루어 주신 겁니다. 이제 우리가 신앙의 조화를 이루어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저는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로 사랑의 빚진 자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어거스틴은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하나님만을 진실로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나머지는 당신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가 이렇게 말하는 데는 깊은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진실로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사람이면 빚진 자로 겸손하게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삶의 최우선이요, 끊임없이 기도로 성령과 교통하며 주님의 뜻을 깨달아 맡겨주신 일에 목숨 바쳐 충성하는 삶을 살게 될 것을 알았기에 어거스틴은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고 나머지는 마음대로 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 최후의 만찬 석상에서 우리 주님은 위대한 일을 한 가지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 아는 바와 같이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한 사람씩 씻어 주셨습니다. 베드로가 차례가 되었을 때 요한복음 13장 8절에 보면 베드로의 발을 씻어 주시려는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십니다.
극구 말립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실상 베드로는 버릇이 없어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말린 것이 아니라 너무나 예수님을 존경한 나머지 자신의 더러운 발을 주님께서 절대 씻기시지 못하도록 극구 사양했던 것입니다. 그때 주님은 이런 얘기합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중요한 얘기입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 단호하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놀란 베드로는 13장 요한복음 13장 9절에서 주여, 내 발뿐만 아니라 내 머리도 내 손도 씻어달라고 외칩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베드로와 주님과의 대화에서 느껴지는 것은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보다 어떻게 하든지 주님의 사랑에 더 목말라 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랬던 그가 치명적 실수를 저지르고 맙니다. 어린 계집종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씻지 못할 죄를 저질렀습니다. 물론 주님 말씀이 생각나서 곧바로 통곡하며 회개했지만 그에게 있어 이 사건은 정말 일생일대의 가장 뼈아픈 수치일 뿐 아니라 본심은 아니었다 할지라도 잠시라도 주님을 배반했다는 죄책감에서 헤어나오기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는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씩이나 다시 또 물어보고 물어봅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신다고 근심하며 진심으로 고백을 합니다. 근데 주님은 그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라고 다시 새롭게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주님은 베드로가 평생토록 사랑의 빚진 자가 되어서 이제 그의 남은 생을 주를 위해 어떻게 살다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지를 이미 다 아셨던 겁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위해 순교하기까지 그의 평생을 주님께 빚진 자, 사랑의 빚진 자로서 그를 바쳤던 것입니다. 평생 갚아도 여전히 주님 앞에서는 빚진 자임을 여러분 깨달으십니까? 아무리 헌신을 하고 아무리 수고하고 했어도 우리는 주님 앞에 빚진 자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빚진 자의 의식이 퇴색되고 사라지는 순간 신앙의 조화가 깨지게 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어둠의 실체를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려야 됩니다. 13장 11절로는 본 말씀 11절 보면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어떻게 됐어요? 가까웠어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마지막 때가 가까우는 때인 줄 믿습니다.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 마귀의 궤계로 인해 영적으로 혼미하게 하는 일들이나 영적으로 잠들 수 있게 하는 여러 가지 유혹들이 오늘날 너무나 많이 일어나게 되고 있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하나하나 양보하다가 그만 온몸이 텐트에서 쫓겨나는 낙타의 주인의 신세와 똑같은 겁니다. 이시대에 성도들은 더욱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며 살아야 됩니다. 먼저 어둠의 실체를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수많은 유혹 앞에 속절없이 무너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의 실체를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갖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의 충만과 동시에 영안의 눈도 열리게 해달라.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밤에 어떤 사람이 등불을 환히 비추며 거리를 다닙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누구나 잘 아는 시각장애인이었어요. 다시 말하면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이에요. 사람들은 그가 등불을 들고 다니는 이유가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물어봅니다. 당신은 시각장애인인데 아무 필요도 없는 등불을 왜 들고 다니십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그 사람은 말합니다. 네, 나는 아무것도 볼 수 없지만 다른 이들이 나와 부딪히기 쉬워서 나를 피해갈 수 있도록 등불을 들고 다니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런데 얼마 가지 않아 밤에 안심하고 등불을 들고 걸어가던 그 시각장애인이 글쎄 마주오던 다른 이와 심하게 부딪혔습니다. 여러분, 왜 부딪혔을까요?
같은 시각장애.
다 그렇게 생각하죠. 그것은 그 시각장애인이 들고 있던 등불에 기름이 떨어져서 벌써 등불이 꺼져 있었던 겁니다. 오래되었음을 그는 몰랐기 때문에 아무 쓸데없이 꺼진 등불만 들고 다닌 셈이 된 겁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바로 이런 영적 시각장애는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됩니다. 구약 시대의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을 가졌던 예레미야는 영안이 활짝 열린 선지자였습니다. 그가 살던 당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이 범죄함으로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이스라엘이 멸망 직전에 놓였을 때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루살렘을 뒤덮은 어둠을 바라보며 눈물로 부르짖습니다. 그는 예루살렘 거리를 돌아다니며 여호와의 심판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죄에서 돌이켜 회개할 것을 촉구합니다. 예레미야 3장 13절에 너는 오직 네 죄를 자복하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고 네 길로 달려 이방인들에게로 나아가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영안이 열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예레미야는 멸망이 임박했음에도 그가 선포하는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는 백성을 보면서 아픈 심정을 이렇게 토로합니다. 예레미야 4장 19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소리와 전쟁의 정보를 들음이로다. 패망에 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이 탈취를 당하니 나의 장막과 휘장은 갑자기 파멸되도다. 내가 저 깃발을 보며 나팔소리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여러분, 예레미야 4장 19절에서 20절, 22절을 기록해놨다가 다시 한번 읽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는 이미 영안이 활짝 열려 이 백성에게 다가올 환난을 생생하게 보고 듣는 귀가 열려 다 듣고 있는데 정작 돌이켜야 할 하나님의 백성은 영적으로 무지해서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니 그 미련함에 참으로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도 바로 이와 같은 시대고 동일한 전쟁의 소문과 많은 물질을 세는 것과 사회적, 문화적, 종교적 어려움을 우리도 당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이 시대의 어둠을 꿰뚫어보는 영안이 활짝 열려 애통하는 마음으로 나라와 민족의 앞날을 위해 가정과 교회의 사명을 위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둠의 실체를 파악하지 못하면 신앙의 조화는 깨집니다. 여러분에게 영안이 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영적으로 옷을 잘 입어야 됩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영적인 옷에 대해 말씀합니다. 12절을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12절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아멘. 여러분, 밤이 깊어질수록 별은 더욱 밝게 비치는 법입니다. 지금 낮에도 별은 떠 있습니다. 그런데 안 보이죠. 어둠이 내릴수록 별빛이 빛이 나요. 앞으로의 세상은 악의 세력이 관영함으로 영적으로 더욱더 어두워져 갈 겁니다. 다시 얘기합니다. 앞으로의 세상은 악의 세력이 관영함으로 영적으로 더욱 어두워져 갑니다. 주님 다시 오실 날이 가까울수록 세상의 어둠의 영의 권세가 날로 더욱 심각할 정도로 강력해질 겁니다. 어둠의 강한 세력에 밀려 성도의 예배 생활은 점점 위축되고 성령이 소멸되어 사람의 심령은 메말라가고 선포되는 말씀은 공허한 메아리로 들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설교가 들리십니까?
아멘.
이 말씀이 들리고 있습니까?
아멘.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내 영이 메말라 있지 않는 증거. 졸면 안 돼요. 놓치면 안 돼요. 생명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악한 환경으로 화하고 어둠에 덮일지라도 깊어가는 어둠만큼 반드시 새벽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어둠의 세상에서 성령의 능력을 더욱 사모하고 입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둠의 일을 벗어던지고 빛의 갑옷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아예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옷을 입어야 한다고. 재판하는 판사는 법복을 입고 재판장에 앉아야 권위를 인정받습니다.
수술실에서 수술하는 의사는 수술 가운을 입고 수술을 해야 하는 것처럼 마지막 때 주님 다시 올 날이 가까우는 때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임을 모두가 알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살아가야 마지막 승리를 쟁취할 수 있습니다. 13절 14절로 이어서 읽길 바랍니다. 주님의 옷을 입을 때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사는지 된다. 시작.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라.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지 못한 자의 모습이 먼저 기록되고 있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옷을 입으면 정욕을 위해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않고 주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전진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날이 도적같이 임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고 잠들지 말아야 되고 주님과 동행해야 되는 겁니다. 계시록 3장 4절에서 6절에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다 그럽니다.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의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계시록 3장 4절 6절 기록했다가 다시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계시록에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한 자가 입은 옷에 대해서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19장 7절에서 8절입니다. 이것도 적어놨다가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계시록 19장 7절에서 8절. 조는 사람 못 적어요. 빨리 적어, 놓치기 전에. 계시록 19장 7절에서 8절. 자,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계약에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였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니라. 세마포 옷이 뭐냐면 성도들이 바르게 살아가고자 하는 옳은 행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어린 양의 신부로서 단장하려면 다른 것이 아니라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어야 하는데 이 옷은 성도의 옳은 행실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빚진 자 의식을 가지고 기도에 힘쓰시길 바랍니다. 먼저 이 나라와 민족이 주님을 슬프시게 하지 않도록 갈 길을 바르게 인도해 주시기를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죄악이 관영한 세상에서 우리 성도들이 먼저 어둠의 실체를 볼 수 있는 영안이 활짝 열리기를 바랍니다. 빛의 갑옷으로 무장하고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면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십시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럽지 않게 성도임을 당당히 드러내며 살다가 마지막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의 성도의 옳은 행실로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조화로운 신앙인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공식으로 모일 때마다, 여러분 목자들이 관리할 때마다, 또 개인이 항상 기도할 때마다 이와 같은 조화로운 신앙을 놓고 항상 기도에 힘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